지금은 원룸 수요가 1등인 지역, 제가 위치한 지역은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이고요. 신축급 원룸 건물, 4층으로 구성된 원룸 건물이 통째로 경매로 매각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경매 물건은요, 제 영상의 어떤 물건보다도 저렴합니다. 역대급이에요. 자, 오늘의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16년도로 약 9년 된 준신축급 건물입니다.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. 외벽은 돌붙임 등으로 마감 처리되었습니다. 그냥 신축급이라 큰 수리비 없이도 안정적인 임대 구성이 가능해 보입니다. 그리고 건축선 후퇴를 통해 앞면에 4m를 확보해서 시행을 한 거고요. 그리고 주차 부지는 이렇게 전면부에 한 대, 사이드에 두 대. 주차 부지는 약간 협소하긴 합니다. 또 이런 생각하시죠? 뭐야, 주차가 작네. 응? 항상 단점만 찾으시니까. 이거 오늘 경매 최저가 4억이라고요. 무슨 주차를 생각하세요? 걸어다니세요. 유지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깔끔하게 잘 운영되고 있어서 큰 하자 없이 즉시적인 사용 수익 가능해 보입니다. 경매 최저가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. 얼마? 4억. 빌라 한 채 값 워낙 쌉니다.